안녕하세요, 게임입니다. FC 시리즈 최신작 FC25가 공식 발표되었고요. FC25 관련 콘텐츠 첫 번째를 준비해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 7월 10일 전세계 언론 매체 및 콘텐츠 크리에이터 등을 대상으로 한 FC25 개발자 쇼케이스가 캐나다의 밴쿠버에서 비공개로 진행되었는데요. EA 지원을 통해 대한민국 FC 시리즈 파운더스 네트워크 소속 멤버 자격으로 온라인으로 해당 내용을 사전에 공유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해당 쇼케이스에서 발표된 내용을 정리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아주 당연하게도 유출, 예측 같은 게 아닌 EA발 공식 정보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쇼케이스는 크게 4가지 세션으로 나뉘어 진행되었고요. 그중 첫 번째 세션의 내용부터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메인 표지 모델로는 벨링엄이 선정되었고요. 출시일이 공개되었는데요. 9월 27일 출시 예정이고요. Early access는 9월 20일입니다. 즉 Standard Edition 구매자는 9월 27일부터, Ultimate Edition 구매자는 9월 20일부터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 외 Ultimate Edition 구매 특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8월 20일 전까지 예약 구매를 할 경우 FC25 Ultimate Team 시작 시점에 기본 히어로 선수, 11월 28일에 Prime 히어로 선수를 받을 수 있고요. FC24 Ultimate Team 유저의 경우 GOG 아이콘 선수 하나를 받을 수 있습니다. Overall 최대 82인 스트라이커 한정 파워슛 플레이 스타일 플러스 및 기타 능력치 업그레이드를 획득할 수 있는 진화 슬롯이 제공되고요. 4600 FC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러시 보너스 2배, FC 허브 시즌 1 head start 등 기타 Ultimate Team과 클럽에서 사용할 수 있는 special 특전들 역시 준비되어 있고요. 커리어에서 지단, 베컴, 호나우두 아이콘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발표된 내용은 새롭게 추가된 모드인 러쉬입니다. 5대5로 즐기는 축구 경기이며 큰 틀에서 풋살과 비슷한 개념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기존의 볼타 모드는 없어집니다. 단독 모드는 아니고 다른 모드와 통합된 형태로 즐길 수 있고요. 어떻게 통합되어 등장할 것인지는 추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11대11 축구의 메커니즘을 그대로 5대5로 옮긴 모드이지만 러쉬만의 특유의 룰도 있습니다. 킥오프는 농구의 점프볼과 비슷한 개념인 race to ball이라는 룰로 이루어지고요. 파울 상황에서 특정 선수를 1분간 퇴장시키는 블루카드 룰도 있습니다. 오프사이드 효력이 발생되는 지점은 하프라인이 아니라 attacking third부터고요. 페널티킥은 골키퍼와의 노마크 1대1 대치 상황에서 플레이를 시작하는 룰로 대체됩니다. 다음으로 팀 전체 단위와 선수 개별 단위 모두를 아우르는 전술 및 포지셔닝에 대한 새로운 메커니즘인 FCIQ에 대한 내용이 발표되었습니다. 기존의 하이퍼모션 플레이 스타일과 더불어 FC 시리즈 게임 플레이 3대 축 중 하나로 기능할 것이고요. 이는 크게 세 가지 요소에 기반합니다. 먼저 선수 역할입니다. 쉽게 말해서 유저가 조작하지 않는 선수가 공이 없을 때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를 정하는 요소라 보면 되는데요. 하프윙어, 홀딩 미드필더, ball playing defender 등 우리에게도 익숙한 명칭의 31가지 역할이 생기고요. squad에 포함된 선수들에게 특정 역할을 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역할에는 또 세부 초점을 지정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deep-lying playmaker 역할을 맡은 선수에게는 수비에 더 집중할 것인지 빌드업에 더 관여할 것인지 둘 중 한 가지를 정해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역할과 초점을 조합하면 총 51의 결과값이 나오는데 이를 바탕으로 선수의 세부 행동 방식이 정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친숙도라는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이는 개별 선수 단위로 책정되는 지표고요. 방금 언급한 역할들 중 어떤 것을 얼마나 잘 소화할 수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선수 카드에 특정 역할이 기재되지 않은 경우 해당 역할 수행이 어렵다는 뜻이고요. 특정 역할이 기재되어 있는 경우 해당 역할을 수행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 역할에 플러스 하나가 붙어 있을 경우 해당 역할을 잘 수행 가능하다는 뜻이고, 플러스 두 개가 붙어 있을 경우는 해당 역할에서 world class 활약을 보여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실제 게임 플레이에서 어떤 식으로 발현되냐면요. 워크레이트 및 AI 움직임이 조정된다고 보면 됩니다. 기존의 워크레이트는 공격과 수비 두 가지 분야에서 낮음, 보통, 높음 중 한 가지로 정해졌고 해당 선수가 어떤 포지션에 위치하든 상관없이 정해진 그대로 적용되었는데요. 이런 방식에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선수가 친숙도가 높은 포지션과 역할에 배정된다면 공 없을 때의, 즉 AI의 움직임이 아주 활발해지고 똑똑해질 거고요. 만약 친숙하지 않은 포지션과 역할에 배정된다면 공 없을 때의, 즉 AI의 움직임이 아주 둔해지고 멍청해질 겁니다. 다음은 팀 전술입니다. 포메이션, 수비 전략, 빌드업 스타일 세 가지만 설정 가능하게끔 간략화되고요. 나머지 요소들은 앞서 언급한 선수 개별 단위의 역할과 초점 지정 기능과 통합됩니다. 그리고 preset이 등장합니다. 팀 전체 단위든 선수 개별 단위든 모든 설정을 정해진 대로 한 번에 딸깍 완료할 수 있어요. 현실 축구 세계에 존재하는 전술을 아주 간단하게 재현할 수 있는 기능이죠. 그리고 코너킥 시 일부 위치에 특정 선수를 배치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되고요. 벤치에 9명의 후보 선수를 앉힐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스마트 전술입니다. 경기 중에도 D-pad를 활용하면 포메이션을 변경하거나 각종 세부 전술을 적용하는 등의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는 기존에도 존재했던 요소인데 이번에 더 확장되고 심화된다고 보면 됩니다. 한 스쿼드당 5개의 사용자 정의 전술을 저장할 수 있는데 이를 원하는 시점에 원하는 대로 변경할 수 있고요. 현재 전술을 기반으로 좀 더 공격적 혹은 수비적으로 임하게끔 지시할 수도 있습니다. 팀 압박이나 오프사이드 트랩 등의 움직임을 지시할 수 있는 부분도 그대로 유지되고요. 현재 경기 상황을 기반으로 한 전술 관련 여러가지 제한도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다음 두 번째 세션입니다. 여기서는 게임 플레이와 관련된 내용을 다뤘는데요. 가장 먼저 하이퍼모션 V입니다. 하이퍼모션은 게임 내 선수들의 모션이나 공의 움직임 등을 실제 축구와 유사하게 구현해내는 기술의 집합체라고 보면 되는데요. 피파 22에서 처음 등장한 하이퍼모션은 1에서 출발해서 피파 23에서는 2, FC24에서는 V라는 이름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이는 이번 FC25에서도 계승됩니다. 전작에서 처음 등장한 플레이 스타일 요소 역시 이번 FC25에서 그대로 계승되는데요. 총 6개의 골키퍼 플레이 스타일이 추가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게임 플레이가 현실과 더욱 유사하게 흘러가게끔 유도하는 내용도 있는데요. 고의적인 반칙으로 상대 공격 흐름을 끊는 조작법이 추가됩니다. R1과 X를 함께 누르면 발동하고요. L스틱 드리블의 반응성과 시각적 품질이 개선됩니다. 돌파나 탈압박 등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화려한 개인기보다는 방향전환, 터치 등의 기본적인 동작들을 더 활용하라는 의도죠. 그리고 압박이 강한 상황이나 자세가 무너진 상황에서 때리는 킥의 강도와 정확도가 너프됩니다. 다음 개인기 5개가 추가됩니다. 그 외에 선수가 골포스트와 부딪히는 상황에서 선수가 고통스러워하는 모습도 시각적으로 구현되고요. 눈, 비 등의 날씨로 인해 미끄러진 그라운드, 강한 바람 등 환경 요소가 선수의 동작 및 공의 움직임 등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단 시각적 효과로만 구현되고 오프라인 모드 한정입니다. 동적 시간 경과 요소도 등장합니다. 이제는 초저녁에 시작한 경기가 후반으로 넘어가면 밤이 되어 경기장 주변이 어두워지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사이드라인에 위치한 감독과 후보 선수들의 리액션이나 관중들의 환호나 절규 등 더욱 다양한 모습들을 더욱 다이나믹한 사운드와 함께 경기 중에 감상할 수 있고요. 클럽 공식 마스코트, 카메라맨 등 시각적으로 드러나는 다양한 요소들이 생동감과 현장감 넘치는 경기장을 구현합니다. 전작에 주심 1인칭 시점의 컷신이 등장해서 호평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특정 선수의 1인칭 시점 컷신도 추가되고요. 그리고 그래픽 모드 선택 기능이 생깁니다. 품질 모드라고 보면 되는 Enhanced Visual과 성능 모드라고 보면 되는 Favor Resolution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요. 경기 시작 전 인트로 컷신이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더욱 풍성해집니다. FC25 Cranium이라는 기술도 도입되는데요. 이를 통해 얼굴 스캔 데이터가 없는 소위 말하는 찰흙대가리 선수들도 좀 더 실제와 비슷하게 구현됩니다. 세 번째 세션, 커리어 관련 내용입니다. 먼저 Live Start Point입니다. 기존에는 감독 모드든 선수 모드든 무조건 선택한 리그의 프리시즌 시점에만 커리어를 시작할 수 있었죠. FC25에서는 현실 세계에서의 시즌 개막 이후라면 선택한 시점이 실제 진행 상황이 게임에 반영된 상태로 커리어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리그 순위는 물론이고 선수의 골과 도움 기록, 부상과 출장 정지 상태까지 모두가 다 반영되고요. 이 기능은 챔피언스 리그 및 유로 5대 주요 리그 포함 총 11개의 최상위 리그, 17개의 컵 대회에 지원됩니다. 시작 시점은 기본적으로 주 단위로 선택할 수 있지만 월드 클래스 선수 이적 혹은 전 세계가 주목하는 더비 매치 등의 기념하거나 주목할 만한 특정 이벤트가 있을 경우 스냅샷이라고 해서 그 시점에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커리어에서의 FCIQ입니다. FCIQ에 대해 앞서 설명한 내용들은 커리어에서도 전부 다 유효하고요. 이에 더해 선수가 새로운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하고 거기에 더욱 익숙해지게 만들 수 있는 코칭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유스 아카데미 개편 사항입니다. 스카우터를 파견할 수 있는 국가가 90개 늘어나고요. 당연히 원하는 포지션과 역할을 지정해서 스카우트할 수 있습니다. 10대 초중반 어린 나이의 유망주들이 수염투성이의 얼굴로 생성되는 경우가 없어집니다. 해당 나이에 걸맞는 얼굴로 게임에 등장하게 되고요. 앞서 Rush라는 새로운 게임 모드를 소개하면서 단독 모드는 아니고 다른 모드와 통합된 형태로 즐길 수 있다고 설명했었죠. 유스 아카데미의 유망주들로 Rush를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커리어 진행 중에 열리는 유소년 팀 대회에 유저의 팀 유스 아카데미 선수들을 출전시키는 개념입니다. 플레이 결과를 바탕으로 어린 선수들의 성장에 여러가지 보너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여자 축구팀으로도 커리어를 즐길 수 있습니다. 5개의 최상위 리그와 여자 챔피언스 리그가 등장하고요. 커리어 환경은 더욱 다양하게 설정 가능합니다. 난이도 조절은 물론이고 이적 scouting, 트레이닝 시스템 on off도 가능하고 FC IQ 기반 AI 행동 역시 on off 가능하고요. 날씨와 바람 등의 환경 요소가 경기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등 많은 부분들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어서 유저의 취향에 따라 더 캐주얼하게 즐길 수도 있고 더 하드코어하게 즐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UI가 작업 목록 기반으로 전체적으로 개편되고요. 소셜미디어 시스템도 추가되어서 경기 결과나 이적 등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볼 수 있고요. 각종 관련 뉴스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실존하는 언론사나 기자들과 계약을 맺어 게임 내에도 등장하도록 할 것이며 Here We Go로 유명한 축구 기자 파브리치오 로마노와의 계약은 이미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FC25부터는 아이콘 선수로도 커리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출시 시점에는 피를로, 판 니스텔로이, 앙리, 스미스로 플레이 가능하고요. 사전 예약 구매자들의 경우 호나우두, 지단, 베컴으로도 플레이 가능합니다.
선수를 생성해서 커리어를 플레이할 경우 해당 선수의 배경 스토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한 배경 스토리에 따라 선수의 성격이 달라지고 초기 능력치에도 차이가 발생하고요. 생성한 선수에 좀 더 몰입해서 커리어를 즐길 수 있는 요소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전작에서 생략되었던 매치 인트로가 다시 등장합니다. 네 번째 세션입니다. 얼티밋 팀과 클럽 관련 내용을 다뤘는데요. 먼저 얼티밋 팀입니다. 앞서 설명한 러쉬는 얼티밋 팀과도 통합되어 즐길 수 있습니다. 보유한 선수 한 명을 선택해서 다른 유저들과 팀을 이뤄 플레이하는 방식인데요. 얼티밋 팀 경험이 있는 유저라면 모멘트나 친선 경기 등을 통해 미션을 수행하고 경험치, 코인, 카드팩 등 각종 보상을 받는 방식에 익숙할 겁니다. 이와 같은 보상을 받기 위한 미션에 러쉬 플레이가 추가된다고 보면 되고요. 다음 얼티밋 팀에서의 FCIQ입니다. FCIQ에 대해 앞서 설명한 내용들은 역시 얼티밋 팀에서도 전부 다 유효하고요. 얼티밋 팀에서는 선수 카드가 수행할 수 있는 역할과 친숙도는 기본적으로 고정입니다. 다만 TOTW 등의 스페셜 카드가 나온다면 기본 버전의 카드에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능력치만 업그레이드 되는 게 아니라 역할과 친숙도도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앞서 전술 프리셋 기능이 생긴다고 설명했는데요. 얼티밋 팀에서는 이 기능이 특정 감독 카드를 스쿼드에 배치하면 해당 감독의 실제 전술을 그대로 불러올 수 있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다음 거래 불가 중복 카드들을 별도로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SBC 스토리지라는 이름이며 최대 100장까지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진화 슬롯이 출시되고 진화 조건도 기존 대비 완화되어 다양한 선수들을 더 많이 진화할 수 있게 됩니다. 진화 카드 디자인이 개선되고 사용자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해집니다. 더 이상 친선 경기 매칭은 소속된 디비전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친선 경기와 디비전 라이벌 매칭은 완전히 분리되고요. 디비전 라이벌은 승점제로 변경됩니다. 승리 시 3점, 무승부 시 1점, 패배 시 0점을 획득합니다. 1부와 2부에 한해 강등 시스템도 부활합니다. 그리고 시즌 진행도는 얼티밋 팀, 커리어, 클럽 등 모든 게임 모드에서 공통적으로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클럽에서 얻은 경험치로 레벨업을 해서 받은 보상을 얼티밋 팀에서 사용할 수 있고 그 반대의 경우도 가능하다는 거죠. 자연스럽게 클럽에 대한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역시 클럽 선수로 러쉬를 플레이하면 각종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유저 개인 차원에서의 보상도 유저가 소속된 클럽 차원에서의 보상도 함께 얻을 수 있고요. 같은 클럽 소속인 유저들과 팀을 이뤄 플레이하면 추가 보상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클럽하우스 개념이 등장합니다. 같은 클럽 소속인 유저들과 교류할 수 있는 소셜 허브 역할을 하고요. 당연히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하기 때문에 비주얼적으로 과몰입하기 딱 좋습니다. 클럽 시설 개념도 등장합니다. 클럽 평판에 따라 증감하는 클럽 예산을 활용해서 원하는 시설에 투자가 가능한데요. 이 시설은 클럽 소속 선수들에게 능력치 관련 또는 플레이 스타일 관련 부스트를 제공합니다. 클럽 매치에만 적용되며 AI 봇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클럽에도 역시 FCIQ에 대해 앞서 설명한 내용들이 다 적용되는데요. 유저는 본인에게 해당되는 역할이 어떤 것인지 경기 전에 명확히 인지할 수 있고요. 스쿼드에 AI 봇이 포함되어 있다면 지정한 역할에 맞게 플레이하게 됩니다. 리그에서는 강등 개념이 부활하고 각종 메뉴에 더 쉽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UI가 개선됩니다. 그 외 유저의 선수와 클럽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도 연중 제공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1시간 반 정도에 걸쳐 EA 개발자들이 발표한 거의 모든 내용들이고요. 일단 이 정도가 신작 FC25의 큰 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언급하겠습니다. 유출이나 예측 같은 게 아닌 공식 정보입니다. 그리고 매년 그랬듯이 EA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 구체적이고 자세한 정보를 Gameplay 전반, 커리어, 얼티밋 팀, 클럽 등으로 나눠서 순차적으로 공개하거든요. EA 지원을 받는 대한민국 FC 시리즈 파운더스 네트워크 소속 멤버 자격으로 앞으로 이에 관련한 내용들도 그 누구보다도 빠르고 정확하게 그리고 알기 쉽게 정리해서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마지막으로 부탁을 드리면서 끝!
Yeah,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tarry eyed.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